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근교에 여행하기 좋은 곳 소래습지 생태공원을 소개합니다. 드넓은 갯벌과 함께 천일염을 생산했던 염전과 소금창고, 그리고 빨간 풍차 등의 이국적인 풍경이 색다른 곳입니다. 이런 소금 창고와 풍차를 바라보면서 걷다 보면 칠면조처럼 색이 다양하게 변한다는 칠면초 군락의 아름다운 전경과 자전거 모양의 미생의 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미생의 다리는 일출 일몰의 풍경이 아름다워서 사진가들에게 출사지로 전국적으로 명성이 자자한 곳입니다. 이 멋진 광경을 김양숙 기자가 드론으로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